안녕.
밤이 깊어갈수록 알고 싶어지는 너.
명품백이요? 명품백 안 좋아하는 사람 없지. 근데 누가 하나 난 선물만 해줬으면 좋겠어. 바로 팔아먹게. 선물을 받, 선물을 받잖아. 그럼 짝퉁 가방 똑같은 거 사는 거야. 오빠 너무 잘 멜게. 그럼 그 가방 판 돈 내 통장에.
보다 더 진하지 비교조차 할 수가 없어. 스스로 빛나는 girl just be like silver and gold.
그 돈으로 뭐하게? 통장에.
Vivid like rainbow.
개이득.
Let's go play.
개이득이죠? 한 삼십, 삼, 사십만 원짜리 짝퉁 산 다음에 오빠 너무 이뻐 이거. 그 남자랑 헤어졌어. 야, 가방 돌려줘. 그러면 걔 떼는 거야. 아, 개, 개망했네? <laughs> 어떡하지? 돌려달라 그러면 걔도 그거 팔 거 아니야. 누구 주, 주진 않을 거 아니야. 엿대는 거지. <laughs> 내가 옛날에 일을 할 때 숙소에 살았는데 내 아는 동생이 명품 가방을 선물을 받았어. 근데 그 가방이 원래 같이 살던 사람이 그 있는 가방이었어. 낡은 거지, 한마디로. 그러니까 남자, 남자가 나중에 헤어지면서 돌려달라 그런 거야. 새거 그 언니한테 줬잖아. <laughs> 물물교환. 교환, 헌 거 줬잖아, 그 남자한테. 담배 하나, 아니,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어, 급해가지고.